아, 역시 바다가 최고야.
지금 어디 가세요?
밥 먹으러 바다 음식점 가. 오늘은 아빠랑 저녁 식사를 하러 나왔습니다. 근데 갈매기도 배고파 보여가지고 밥을 주기로 했습니다.
어?
저기 갈매기
갈매기요? 와. 새우깡 사야지 그럼. 새우깡. 돈 있어? 돈도 없이?
없어요. 이제 이걸 줄 거예요.
그게 오늘 우리 저녁이에요.
갈매기한테 줄 거예요.
그러니까 갈매기도 주고 우리도 그게 저녁이에요.
안 돼요.
안 되다녀.
그래서 자판기 라면 먹어야 돼요.
줘야지 아빠. 자, 갈매기 밥 주러 갑시다. 잘 받아 먹어요?
네.
이렇게 손가락에 이렇게 먹을 때까지 딱 쥐고 있어봐. 그렇지. <laughs> 어? 딱 쥐고 딱 들고 있어봐.
아, 무서워.
얼굴 보이게. 그렇지. 이렇게 해보자. 카메라 앞에다가 딱 새우깡을 들고 있어봐. 그렇지. 아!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좋았어. 좋았어. 야, 네가 피하면 어떡해. 어. 어. 아! <laughs> 와, 너, 찬형아, 너 옛날 영화 중에 새라는 영화 알아? 그 새들이 진짜 이렇게 이거보다 훨씬 많은 새들이 사람들을 막 공격하는 영화야. 어?
이제 밥 먹으러 가시죠.
네.
새우깡 다 드셨어요?
네. 자판기.
무슨 자판기요?
왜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자판기 뭐예요?
라멘. I need ramen.
찬형아, 여기 왜 온 줄 아세요?
네? 몰라요. 밥 먹으러.
너 여기 드럼 있는데 아까 갔었잖아.
응.
거기 옛날에는 드럼 연습 좀 해도 된다 그래서 온 거거든요? 그러면 이따가 사람 있나 없나 한번 내려가서 한번 보자.
네.
왜 이렇게 귀여워요?
몰라요.
어? 귀여운 게 좋아요? 멋있는 게 좋아요?
멋있네.
근데 귀여워요. 귀여운 표정. 응! 다람쥐 한번 해봐, 너도. 아, 그런 거 말고 귀여운 다람쥐.
몰라요.
동생 하잖아.
다람쥐.
그거를 영어로 어떻게 해? 귀여운 다람쥐?
Cute rat. 아니, cute squirrel.
그걸로 해봐. 귀여운.
아, 싫어요.
일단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킬러세요? 킬러? 킬러죠. Wing killer. 별명을 지어줄게. Chicken wing killer. 오케이? 더 멋있게 해줄까? Dark chicken wing killer. 어때?
몰라.
더 멋있게 해줄까? Super power.
해먹이다.
누울 줄 알아?
네?
누울 줄 알아? <laughs> 찬형아, 빨리 와봐. 드럼 비었어, 드럼. 빨리 가봐. 와. 무슨 공연하세요? 오, 멋있어. 그거를 볼륨 제일 크게 해서 옆에 두고.
손님이 온 꼬마 한 명 도망갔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그냥 조금만 쳤고 제가 할 수 있는 거 조금밖에 안 보여줬지만 다음에는 훨씬 진짜 멋지고 더 멋진 무대로 한번 더 치겠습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없는데
야, 팬들한테 인사해야지 여기. 아무도 없네. 저기 애기 있었는데 애기도 없네.
그냥 다음에도 혼자 칠 거예요.
자, 팬들께 마지막으로 인사 이쪽에.
안녕히 계세요.
박수, 여러분 박수. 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 자, 갑시다.
안녕히 계세요.